한번 읽어봐요. 문 닫고, 밖에.
응, 문 닫고. 문 닫아야 된다. 어. 어디? 어. 아, 부, 어?
문 닫아요. 문 닫았어?
문 닫았어. 저기 목욕탕에서 그래. 문 닫았어.
아, 예, 그럼 읽어봐요. 시작.
아, 부, 크, 드, 이, 트, 그, 크, 그, 흐, 아이, 즈, 크, 느. 어디로 갔어? 느, 르, 무, 느, 오, 프, 크, 알, 알, 르, 어, 스, 트, 유, 우, 브, 우, 크스, 이, 즈, 즈.
이번에는, 이번에는
어.
그 여러 개 읽을 수 있는 걸 얘기해봐요. 예를 들어서 이거는 아도 되고, 에도 되고,
어. 아, 그게 그거구나. 음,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그리고 A도 되고, 그렇게 할 수 있는데, 그렇게 읽어봐요, 이제.
음, 음. I, V, V, 아, V, 아, 아,
아니, 그게 아니고, A는 어떻게 읽어?
아, 아, 어?
아, 또는,
V는 V, V, 아, 에, 어,
또는, 그렇게 읽지?
어,
그리고 A라고도 읽어.
에이, 예,
그러니까는, 그렇게 여러 개를 읽을 수 있는, 아, 그, 그런 발음을 얘기를 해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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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부,
그 다음 거. 음,
이,
어?
부, 이, 스- 어, 부, 이고,
E는 뭔데? 왜 V야? V지 그냥.
원래는 부로 읽는데, 이거는 B로 읽어야 되네. B,
아니지. 이거 그냥 V야.
응, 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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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부, 스, 그 커스가 어, 거기 가렸어.
V, B 읽으면 안 돼요. V, 이거는
스, 가려서 안 보여.
이거 보는 거 아니에요. 이거 보는 거 아니에요.
안 봐. 아, 스, 스, 스,
그 또는
또는 그, 크,
그- 그렇게 얘기를 나한테 해요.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응, 응,
계속 얘기해봐. D부터 계속.
어, 드, 드는 드밖에 없던데. 아, 비다, 참.
이 드는 드밖에 없어.
아니, 드밖에 없.
그러니까는 계속 얘기, 아는 걸 얘기하라고.
음,
내가 모르는 거를 내가 넣어줄 테니까.
음, 음, 이, 이,
또 이는 에도 돼요.
응, 에, 이, 에,
예, 적어요. 예, 그 다음에 계속.
음, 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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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이프, F, 아, F, F.
이건 뭔데?
아, 크가 이거 F, F, F.
밑에 거 보지 말라고 했는데
아, 알았어. F.
밑에 거는 아니라고.
음, 그냥 F. 응.
어떻게 읽어요?
크, 프,
지금 이거 갖고 또 하루 종일 할 거예요, 또.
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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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흐, 흐, I, F, 프, 프, 프,
계속 읽으라고. 왜 자꾸 멈춰요? 계속 읽어. 내가 언제, 언제까지 봐줄까요? 이게 계속 읽어요.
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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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
그 다음 거 계속 읽으라고.
크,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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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흐,
이거는 그도 되고, 즈도 돼요.
즈도 되고, 지도 되고, 즈, 그, 즈,
음, 지금, 지금 어머니가 이제 기본을 알기 때문에 내가 한 개씩 더 집어넣어 주는 거야.
아,
그 다음에,
그, 즈, 흐, 흐는 하나밖에 없잖아.
야, 하나밖에 없는 계속 해라고. 내가 계속 넘어가요.
흐, 흐,
계속 하고 나서.
흐, 어, I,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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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즈, 응, 즈,
내가 가르쳐 준다고. 이는 I도 돼요. 이, 이 요거는 E도 되고 I도 돼요.
응,
이제는.
음, 이, I, 이, I, I, 이, 즈, 즈인데 이거 밑에는 이상하네.
음, 음.
몇 개는.
밑에는 보지 말라고 지금 다섯 번째 말하고 있어요.
어, 알았어. 즈, 즈, 크, 크, 르, 르, 무, 무, 느, 느, 우, 오, 우, 우, 오, 오,
이거는 O
오,
또는
푸,
어
오, 어,
그렇게 읽을 수가 있어요.
어, 오, 어, 읽지. 프, 프, 크, 그, 크, 그, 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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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스, 트, 트, 우, 우,
우도 되고 어도 되고 아도 되고.
음, 음, 아, 아도 되고, 어, 우, 아, 어,
근데 우가 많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는 그렇게 다 이제 조금 정립 생각을 해요. 그렇게.
어, 우, 아, 어가 되- 된다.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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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스, 크스, 크스, 이, 즈, 즈,
이렇게 이거 한 개만 알파벳 하는데 지금 거의 십 분 넘었어요. 그래 놓고 내보고 짧다 그렇게 하면 안 돼.
아, 음,
하라는 것만 잘 해가지고 와야지.
음,
이제 자음 해봐요.
음. 그, 느, 드, 르, 무, 부, 스, 오, 으, 즈, 츠, 키, 크, 트, 프, 흐.
모음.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음, 잘했어요.
음,
이거 어떻게 읽는지
이거는,
처음부터.
이거는 이, 이거는 우, 오, 이거는 잉, 응,
잉이야, 잉.
잉,
요게
그게 응,
응이지. 그럼 다 합치면 잉이에요.
어, 프,
요거는 음,
프, 치, 치, 치,
그 다음 거. 두 개 다 치예요.
응.
요게는 요거는
이거는 즈,
이거는 안 읽- 이거는 안 읽는다고 어제 얘기했는데.
아, 안 읽는데 했다가 저렇게. 맞아.
좀 공부 좀 해요. 공부 좀.
응, 응,
맨날 얘기하지 말고.
응, 알았어.
오늘은
응,
이게 뭐 벌써 봐. 그 십 분밖에 안 남았잖아.
응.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빨리빨리 어? 하면은
그 좋지. 니도 좋고, 나도 좋고.
그러니까는
니는 보람 있고, 나는 얼마나 좋고.
그게 왜 안 해? 하루 종일 어?
하는데도,
공부하라니까는 다른 거 하고 있고.
어, 어?
읽어봐요. 읽어봐.
이거, 바, 부, 부, 아, 스, 스, 어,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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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이, 이, 느, 느, 이,
읽어봐요, 그래.
파크, 느, 바크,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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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바크, 바크, 너희, 바크너이, 바크너이, 바크너이.
여기서 저번에도 가르쳐 줬는데 마지막에 나오는 이는 발음을 안 해요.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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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마지막 나오는 이는 발음 안 해.
안 하는 거를 조금 좀 이제 좀 기억 좀 해요. 공부 좀 해라고.
응,
복습을 좀 해.
알았어.
지금 십일 일째야 지금.
그거 했는데, 아, 까먹, 까먹었어.
하, 그래. 그 다음에 계속 읽어봐요.
응. 바, 아, 바크, 크, 이느, 어, 바크, 박, 바크, 어, 키너, 바크 키너, 바크, 바크 키너, 박,
그 부모가 자식을 품는다고 지금 오 일째 얘기를 하고 있는데,
품었는데, 그러니까 바제, 바, 크, 바, 크, 키노, 바크키노, 바크키노, 바크키누, 바크키누, 바, 바, 크, 크는 받침으로, 박, 박키, 바키, 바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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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부모가 자식을 품는 거를 잘 알아야지.
그러니까 품, 자식을 품으니까 바가 되는데, 요 하나 남거든. 남는 거를 이쪽에 붙이나 이쪽에 붙이나 지금.
이쪽이 붙이나 저쪽이 붙이나 하기 위한 규칙이 뭐예요?
그 크를 하나 안고, 요 남는 거를
붙이나 안 붙이나 그 규칙이 뭐냐고.
크, 붙이는 게 크.
붙이나, 나 지금 내가 물어보는데 답을 해요.
어떻게?
거기 나오는 자식을 붙이나 안 붙이나 하는 그 규칙이 뭐냐고.
규칙이 뭐냐고. 어, 어미가 하나를 끌어안고 뱃속에 넣어놓고 하나 남는 거는 입방을 시- 이쪽으로 앞에 입방을 시켜 입방을 시키고 그러니까 박, 박,
근데 입양을 시킬 때, 입양을 시킬 때 부모가 있는데 입양을 또 시켜?
응.
안 되지.
뭐, 어?
다른 부모가 있는데, 다른 부모 자식이 있는데 그 사람, 그 사람 거를 뺏어가지고 자기 자식으로 입양을 시켜?
끌고 가니까 끌고 가면은 킥이 돼, 킥, 킥,
어미가 누구예요, 여기?
박. 엄마가 둘이잖아.
엄마가 누구누구야?
둘이니까 이게 박
엄마가 누구누구냐고.
비읍이 비읍이 불 아로 가고 그 바가 되고
엄마가 누구예요? 부모가 누구야?
부모가 아, 이,
이게 아하고 이지.
음,
이게 어미예요.
음,
어미면은
음,
내가 한 번 더 얘기해줘요.
음,
잘 기억해요.
음,
어미가 있으면은
음,
어미가 있으면은
응.
자식을 품어야 되겠지.
그렇지, 품어야 되지.
그럼 입양을 하려면은 요 뒤에 있는 자식은
응, 응,
입양을 하지, 이렇게.
응,
만약에 이 뒤에 어미가 있으면은
응.
입양을 할 수가 없지.
없지.
그래. 이 어미가 있는데 어미에 있는 뱃속에 있는 거를 어, 떼가지고 어, 입양을 할 거야.
응.
그러면 안 되잖아.
못, 못하지.
그러니까 지금 해봐요, 이거를 지금.
그러니까, 바, 끌어안는 거, 끌어안는 크는 하나는 끌어안고, 하나는 지금 데리고 가야 되냐, 이, 이 방을 저쪽에 시켜야 되느냐, 아이에다가 입방을 시키느냐.
해봐라고. 해보세요, 빨리.
그럼 거기에 박, 박, 입방을 시켜, 시켜.
입양을 시켜? 왜 입양을 시켜, 근데 이거를.
어, 그, 저, 저, 이, 이쪽 어미가 뒤에 하나 있어서 뒤에 있는 애를 데리고 오려고 하니까.
뒤에 있는 애를 그냥 데리고 오면 안 돼. 요 뒤에 어미가 없기 때문에 데리고 올 수 있는 거야.
어, 어, 그렇지.
그렇지가 아니고 그 말을 해라고. 따라해요.
어, 어미가 없기 때문에.
뒤에 어미가, 뒤에, 자식 뒤에 어미가 없으면은 입양을 시킨다.
어,
열 번 해요.
어, 음, 자식 뒤에 어미가 없으면 입양을 시킨다. 음,
열 번을 해요.
자식, 자식 뒤에 부모가 없으면 입양을 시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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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 뒤에 부모가 없으면 입양시킨다. 자식 뒤에 부모가 없으면 입양시킨다. 자식 뒤에 부모가 없으면 입양시킨다. 자식 뒤에 부모가 없으면 입양시, 입양시킨다. 자식 뒤에 부모가 없으면 입양시킨다.
그러면은 자식 뒤에 부모 있어 없어?
응, 응, 부모가 있지.
그러니까는 품었지 이렇게.
끌어안고, 응.
자식 뒤에 부모 있어 없어?
없어.
없으니까는
응,
어떻게 되겠어? 입양을 했지 이렇게.
어, 입양했어.
음, 계속 해봐요.
그, 어, 그러고 또, 저, 자, 자식 앞에 부모, 자식 뒤에 부모가 있기 때문에, 에, 어, 끌어안아야 돼.
그럼 뭐예요, 가면?
크, 키,
키.
키.
요거는
그건 자식이 저기 부모가 없기 때문에 입양이 입양을 해 와야 돼.
알았어요. 그렇게 하는 거야.
응, 응.
그럼 어떻게 돼?
킨, 킨, 응, 킨,
이래 되는 거예요. 읽어봐요, 그러면.
박킨,
박힌이지.
응,
그럼 박힌이란 말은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응.
그러면은 여러 개를 집어넣어 봐요. 이거는 어떻게 읽을 수 있는지.
그거는
크로도 읽고 또 뭐 어떻게 읽는다고?
크로도 있고 그로도 있고 그
그로는 안 읽지.
저도 있고 저
저로도 안 읽어. 그런 건 없어.
없어? 크. 그럼 스,
이거는 어떻게 읽어줘요? 이거 두 개를 두 가지를 읽을 수가 있어.
스,
스, 또
크, 응, 응,
크, 두 가지가 읽는 거야. 그러면 박힌이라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응,
그러면은 요걸 집어넣어 봐요. 그럼 무슨 말이야?
응?
요걸 집어넣어 봐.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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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
그럼 읽어봐요. 그러면
박신, 박신, 박신,
열 번이고요.
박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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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박신, 음. 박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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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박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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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콩이, 콩콩, 애들 장난감, 박신, 주사가, 박신, 박신, 주사, 박, 박신, 박신, 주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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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신, 박신, 주사,
뭐예요 이제?
주사기,
아니지.
주사, 박,
백신이잖아, 백신.
백신, 백신,
계속 백신, 백신 해놓고 그러면 돼.
아, 박신이 아니고 백신, 백,
박신도 되고 백신도 되지. 이거는 아도 되고 에도 된다고 했잖아.
아,
읽어보고 박신 해보고 박힌 해보고 백힌 해보고 백신 해보고 그 중에서 맞는 거를 찾아내야 될 거 아니.
아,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요.
그거를 까맣게 잊어버렸네. 아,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조금만 좀 더
음,
공부 좀 해요. 복습 좀 해.
감사해요.
다른 행동 좀 하지 말고.
어, 알겠습니다.
그 가르친 사람 좀 성의를 좀 생각해서 조금 더 복수 좀 해요.
알았습니다. 어, 알았습니다.
예, 그럼 끊어요.
어.